안녕하세요. 오늘은 캔디의 여름 젤 SUNNY 언박싱 발색해볼 거예요. 그런데 택배를 막 받았는데 케이스 한 귀퉁이가 이렇게 찢어져 있어요. 지난번 도깨비 젤도 그렇고 요즘 제 운이 왜 이러죠? 케이스도 너무 키치하고 귀여운데 밑에 자석 딸깍 열고 보이는 이 보틀 컬러감, 그리고 이 상단에 네온사인 모양으로 디자인된 비주얼 너무 귀엽죠? 이렇게까지 고급일 필요가 있나 싶게 케이스가 예쁘고, 이건 발색 차트, 발색 차트는 다소 단촐하고요. 보기만 해도 심쿵하는 컬러 여섯 가지 들어있어요. 보틀, 손잡이, 리본까지 전부 다 무광이고, SUNNY라는 이번 컬렉션 명은 또 홀로그램으로 예쁘게 프린팅돼서 아, 엄청 고급스럽네요. 용량은 십 그램이고요. 현기증 나니까 얼른 발색해볼게요. 먼저 이거 보틀만 보면 다크한 자주빛인가? 꽃분홍색인가? 싶은 이런 컬러입니다. 얘는 딱 네온이라고 하기는 뭐한 꽃분홍 컬러에 가까운 그런 색인 것 같아요. 최대한 얇게 바르려고 제가 치대고 있는데 발림 말캉말캉하고 발색 좋은 거 느껴지시죠? 제가 스윗캔디의 일반 컬러 젤은 처음 발라보거든요. 요즘은 젤을 진짜 잘 만드네요. One coat의 발색이 이렇습니다, 여러분. 큐할게요. Two coat 해볼 건데 지금 이렇게 덧발라도 색깔 차이 하나도 안 나는 거 보이시죠? 계속 얇게 쓱쓱 발라보겠습니다. 얇게 바르니까 leveling이고 뭐고 기다릴 필요도 없어요. 바르는 순간 스르륵 스르륵 느껴지시죠? 이게 two coat한 컬러고요. 이대로 큐할게요. 다음은 바비 인형이 생각나는 형광핑크 발색해볼게요. 꺼내서 보면 이런 색이에요. 쓱 하고 발라보면 이런 색이에요. 제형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말캉말캉한 느낌이에요. 너무 묽지도 되지도 않은 느낌? 이런 제형의 발색이면 초보자분들도 정말 쉽게 컨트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미쳤어요. 이게 one coat 발색이래요. 큐할게요. Two coat 해볼게요. 쓱 발랐는데 차이 일도 없죠.
두께감만 만들어주고 있을 뿐. 이 컬러는 샵에서 흔히 하나씩 가지고 계시는 형광 핑크보다 약간 진한 느낌이에요. 바비 인형이 생각납니다. Two coat 발색 이렇고요. 이대로 큐어할게요. 다음은 이 peach 컬러 발라볼게요. 정말 기대되는 색인데요. 꺼내보면 이렇습니다. 쓱 발라볼게요. 너무 예쁘죠? 캔디젤 봄 신상도 제가 샀었어요. 거기에서 제일 잘 쓰는 컬러가 peach 컬러였거든요. 제가 peach 컬러를 좋아하는 건지 아니면 기존에 없던 컬러여서 손님들도 좋아하시는 건지 모르겠으나 peach 컬러가 가장 잘 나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이 컬러가 제일 잘 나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추측해봅니다. One coat 발색 이렇고요. 이대로 큐어할게요. 발색 차이 보려고 쓱 얹어보면 차이가 별로 없죠. 컬러링 잘하셔서 한 번에 완벽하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이면 이거 굳이 two coat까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컬러들 모두 발색이 훌륭합니다. Two coat 발색 이렇고요. 이대로 큐어할게요. 다음은 어, 네온 컬러에 이게 뭐지? 했던 이 컬러. 스킨 컬러에 형광을 입혔다고 해야 되나? 굉장히 신기한 색이에요. 다른 컬러보다 노란색에 가까워서 그런지 발림은 다른 것들보다 약간 더 어려운 편입니다. 붓결도 조금 나는 편이고요. 샵을 운영해보니 이런 컬러는 뭐 많이 찾진 않는데 매니아층이 확실히 있긴 한 것 같아요. One coat 이대로 큐어할게요. Two coat 하겠습니다. 이 컬러는 one coat이랑 two coat의 차이가 좀 나요. 보이시죠? Two coat한 찐 발색 이렇고요. 여러가지 컬러 넣을 때 하나씩 포인트로 넣어주면 예쁠 것 같아요. 큐어할게요. 다음은 모두가 사랑하는 민트 컬러. 민트에 형광을 섞으면 이런 느낌이고요. 쓱 발라보면 이렇게나 예쁩니다.
제가 얇게 바르려고 쓱쓱 굉장히 쓸어내리면서 바르고 있는데 발림이 말캉말캉 해가지고 바르면서 기분이 좋아져요. 예쁘죠? 양을 좀 많이 해서 붓결이 이렇게 지더라도 조금 놔두면 스르르 사라집니다. 신기하죠? 이게 무려 one coat 발색입니다. 삼십 초 큐어할게요. Two coat 하겠습니다. 얘는 물로 표현해도 되고 풀로 표현해도 되고 여름 아트에 여기저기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짧은 손톱에 몽당하게 풀 컬러로 발라놔도 너무 예쁠 것 같고요. Two coat 발색 이렇습니다. 이대로 큐어할게요. 다음은 누가 봐도 보라색 컬러 꺼내볼게요. 팁에 쓱 발색해보면 네, 약간 핑크 보라 같은 느낌이에요. 형광 보라, 네, 핑크 보라 그쪽입니다. 다크한 보라 아니어서 가볍게 손에 바르기 좋을 것 같고요. 여름에 바르면 시원해 보일 컬러예요. 작년에 제가 젠틀핑크 네온 컬러를 사가지고 굉장히 잘 썼거든요. 그때 좋았던 게 뭐냐면 전형적인 형광, 사람들이 생각하는 전형적인 형광이 아니어가지고 손님들이 굉장히 좋아했어요. 약간 이번 캔디 네일도 그 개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흔하지 않은 컬러고요. One coat 이대로 큐어할게요. Two coat 하겠습니다. Two coat 발색 이렇고요. 이대로 큐어할게요. 짜잔! 완성이 되었습니다. 논와이프 top gel 발라놓은 상태고요. 램프 안에서 얘네가 부딪혔었나봐요. 억지로 뜯어냈고 전체 컬러감 좀 보세요. 제가 인스타에서 올렸는데 한 톤 다운된 것 같으면서도 충분히 통통 튀는 여름 느낌 물씬 나는 컬러입니다. 물놀이 가고 싶은 컬러예요. 짜잔! 반으로 섹션 나눠서 아래쪽에 무광 top gel 발라봤어요.
무광으로 바르니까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보틀 디자인도 무광으로 이렇게 디자인했나 봐요. 의도해서 이렇게 나눈 건 아닌데 앞에 다섯 컬러 손가락 하나씩 이렇게 풀 컬러 꽉 채워 바르면 너무너무 귀엽고 통통 튈 것 같지 않나요? 제 손이 흑손이라 좀 그렇긴 한데 이렇게 쓱 대보면 대충 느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컬러 팁 만들 때 썼던 matte top 젤 정보 보여드리고요. 팁이라서 더 편하게 쓱쓱 막 맘대로 발랐는데 붓 결이 하나도 안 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썼던 노나이프 top 젤 같이 보여드릴게요. 기본템들 핑크핑크하고 보틀 디자인이 굉장히 귀엽죠? 이런저런 컬러들이 쏟아지지만 그래도 네온 컬러 하나쯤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조심스럽게 추천해드립니다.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